폭증은 막았다. 문제는 교회발 확산 계속. 앵커. 태풍 관련 소식은 잠시 후에 다시 전해드리고요. 이번엔 코로나 십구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신규 확진자 수가 이백예순 일곱 명. 어제보다 조금 늘긴 했지만 여전히 이백 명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폭발적인 확산은 억제하고 있다면서 하루 확진자 수를 백 명 이하로 줄이는 게 목표라고 밝혔는데요. 전체적인 확산은 억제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교회발 집단 감염이 여기저기로 번지고 있습니다. 먼저 조영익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리포트. 국내 코로나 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나흘 연속 이백 명대를 기록하자 최악의 경우 하루 이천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올 수 있다고 우려했던 방역당국은 일단 급한 불을 끄는 데는 성공했다고 진단했습니다. 아직은 이백 명 이상의 유행이 발생하고 있지만 국민들의 적극적인 방역 참여 결과로 폭발적인 급증 추세는 억제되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하루 확진자 수 백 명 이하라는 방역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인명피해와 경제피해를 최소화하고 의료체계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하루 확진자 백 명 이하라는 것입니다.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 이런 연결고리를 좀 더 차단돼서 안정적으로 백 명 이하로 저희가 통제 가능한 수준으로 유행 규모를 줄이는 것을 최대 목표로 폭발적 확산은 억제되고 있다지만 수도권을 중심으로 교회 관련 집단 감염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서울 성북구 사랑제일교회 관련 확진자는 오늘 또 서른네 명이 늘어 천백십칠 명이 됐고 광화문 집회 확진자도 사백사십일 명으로 늘었습니다. 인천 계양구 기도 모임에서는 스무 명이 무더기 확진 판정을 받았고 소규모 가정예배 형식의 기도 모임이 열린 서울 노원구 브니엘 기도원에서도 일곱 명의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병원과 요양원의 집단 감염도 잇따르고 있는데 서울 광진구 혜민병원은 지난달 삼십일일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또다시 아홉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아 병원이 폐쇄됐습니다. 위중하거나 중증인 환자는 하루 만에 스무 명이 추가돼 백이십사 명으로 늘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영익입니다. 엠비씨 뉴스는 이십사 시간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전화 공이 다시 칠백팔십사 마이너스 사천, 이메일 이메일 주소, 카카오톡 엠비씨 제보, 조영익 기자, 기사 원문 링크 엠비씨.